안녕하세요, 미니라임입니다. 오늘은 한번 피자빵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단 여기 필요한 준비물은 천사점토하고 목공풀하고 파스텔 아니면 물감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햄토핑 준비해 주시고 파슬리 표현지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린 다음에 파슬리 표현지 없으신 분들은 색연필, 저처럼 색연필 갈아서 쓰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칼 준비해 주세요. 우선은 제가 이걸 몇 번 끊겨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. 먼저 만들어놨는데 우선은 이 둥근 모양을 어떻게 잡냐면요. 제가 이거 또 찍었었는데 끊겨가지고 일단은 얘를 천사점토인데 이거를 타원형으로 일단 이렇게 둥글게 해주셨으면 이걸 살짝 해주셔가지고 타원형이 됐잖아요. 이게 이거를 이렇게 눌러주세요. 어차피 저는 여기다 만들어놨으니까 대충 만들게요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거를 이 정도 두께면 딱 좋아요. 이렇게 양쪽으로 해주시고 여기도 이번에도 양쪽으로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지금 모양은 별로 상관없어요. 어차피 이렇게 누르시면 모양 좀 티가 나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둥근 거는 어떻게 해주시냐면요. 여기 부분 있잖아요. 여기 끝에 부분 이거를 눌러주세요. 이렇게 손으로도 다듬어 주시면서 해주시면 더 이쁜 모양을 해주실 수 있어요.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됐고요. 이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다 해주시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돼요. 그 다음에 우선 이렇게 되셨으면요. 여기 종이에다가 목공풀을 짜줍니다. 목공풀 조금만 있어도 돼요, 지금은. 그리고 이쑤시개 안 말해드렸는데 이쑤시개 필요해요. 이쑤시개로 이거 살짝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해줍니다. 이렇게 다 해줬어요. 찍어가면서. 그 다음에는 햄이 좀 약간 이상한 타원으로 잘렸는데 그런 건 상관없고요. 일단은 이렇게 해주시고 어차피 여기는 안 보이는 부분이니까 모양이 어쨌든 상관없어요. 여기 안쪽은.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해주시고, 너무 햄토핑 큰가 봐요. 작은 걸로 바꿔야 되나? 작은 게 또 있거든요. 이거 햄토핑은 풀점으로 제작했어요. 이렇게 작은 게 더 있거든요. 작은 게 맞을 것 같기도 한데. 아이고. 네, 작은 게 맞네요. 너무 큰 걸로 했다. 작은 걸로 다 잘라주고 올게요, 일단은. 잘라주고 온다는 게 그만 붙여주고까지 왔네요. 저도 모르게 손이 가가지고 결국엔 그냥 붙여가지고 왔어요. 아, 맞다. 이거 먼저 채색했어야 되는데 까먹고 채색 못했네요. 일단은 채색해줄 파스텔 준비해주세요. 전 채색은 요걸로 해주겠습니다. 이런 붓에다가요, 파스텔을 묻힌 다음에 이렇게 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 채색하고 왔고요. 이제 여기 안에다가 치즈 넣어줄 거예요. 목공풀 아주 조금만 더 짜주고 왔고요. 이제 여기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갈아주신 후에 흰 색깔 파스텔 갈아주세요. 이거는 그냥 물감으로 해주셔도 상관없는 거예요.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이거를 이제 풀어줍니다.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줍니다. 덩어리가 있네.
어느 정도 3분의 1 정도 그 정도 다 캔을 해주셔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해주시고요. 또 다른 종이에다가 목공풀 또 짜주세요. 여기에다가 빨간색 파스텔을 갈아줍니다. 이렇게 갈아줬고요. 칼은 닦아줬고요, 방금 전에. 그 다음에는 이쑤시개로 이걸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왠지 좀 연한 것 같아서 저는 더 갈아줬어요. 이렇게 해줬고요. 그냥 이쑤시개로 이렇게 지그재그 해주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지퍼백에다 넣고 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. 더 얇게 되고. 일단 저 지퍼백에다 넣고 올게요. 이렇게 넣어줬고요. 이제 또 종이 하나 준비해주세요. 종이 준비해주셨으면 여기에다가도 목공풀 짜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이거 갈아주세요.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이거를 이렇게 갈아줍니다. 여기에다가 또 이걸로 이제 이것도 지퍼백에다 담고 올게요. 이렇게 담아가지고 왔고요. 이제 이거를 잘라줄 거예요. 이거를 한 곳으로 모아주신 다음에 여기를 진짜 작게 잘라주세요. 이제 이거를 이렇게 짜주세요. 좀 두껍게 짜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상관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짰어요. 그냥. 이거를 잘라주시고 얘도 뿌려줍니다. 어디서 더 뿌려줘야 되지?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이렇게 종이 하나 또 준비해 주셔가지고요. 색연필을 갈아줄 거예요. 이렇게 묻은 거는 어떻게 해줘야 돼?
일단은 이거를 놔주고 올게요. 이런 식으로 놔줬습니다. 이렇게 하면 완성이고요. 이상 미니라의 피자빵 만들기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